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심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이랑 같이 볼 코인은 이 월드코인입니다. 자, 월드코인 보시면 언제 상장됐죠? 여기 9월 9일날 상장이 됐죠. 네, 상장 당일에 이렇게 쭉 상장빔 싸주더니 하락이 엄청나게 나온 상황입니다. 지금 상장 당시 상장빔의 중간 정도, 중간보다 살짝 아래 가격에 위치해 있는데, 자, 이런 무빙 때문에 좀 답답하고 수익을 원하시는데 계속 정체되어 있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제가 타개할 만한 그런 호재 일정이 하나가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이 월드코인으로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영상을 좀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요번 호재로 정말 상장 시의 고점뿐만 아니라 지금 가격에서 한 두세 배 정도는 올라줄 만한 그런 대형 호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 영상 끝까지 보시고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5분에서 6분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 시간만 집중을 좀 해주시고, 자, 제 영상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 봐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월드코인 어떤 호재 일정이 있길래 그렇게 호들갑을 떠냐 라고 물어보시면, 자, 바로 lockup 해제 일정이 이 월드코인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 비공개 lockup 일정으로 진행이 되는 만큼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와줄 것 같은데, 이 lockup 해제라는 거 뭡니까 여러분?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바로 lockup 해제라는 것 자체가 코인 재단이 초기에 코인 물량을 개발을 할 때 기관이나 세력들에게 투자금을 받고 개발을 합니다. 자, 그럼 받은 투자금에 대한 대가로 코인 물량을 넘겨주게 되는 건데요. 자, 그 물량이 한두 푼 되는 물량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마무시한 물량이 시장에 한 번에 풀려버리면 하락이 엄청 나오겠죠. 자, 그래서 재단 측에서도 나름 안전장치로 기간에 걸쳐서 나눠서 매도할 수 있게끔 잠금 장치를 해둡니다. 자, 그게 lockup 물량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요. 잠겨있는 물량을. lockup 해제라는 것 자체가 그 잠겨있는 물량들이 풀리면서 매도 가능한 시점이 오는 거를 lockup 해제가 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lockup 해제가 되면은 폭락이 엄청 나오는데 수익을 볼 수 있다니 그게 뭔 소리냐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겠죠. 자, 일단은 첫 번째로 lockup 해제가 되면서 엄청난 물량이 쏟아지기 전에 한 번에 큰 상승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 이유는 세력들이 1,000억, 2,000억 투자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100원에 1,000억을 들고 있다라고 하면 이걸 본전에서 팔겠습니까? 돈이 엄청 많은 인간들인데 주가 끌어올려야죠. 자, 그렇기 때문에 100원에 1,000억 들고 있는 거 300원까지만 올린다 하더라도 이게 3,000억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주가 상승을 한번 만들어낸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펌핑을 시키면 어떻게 됩니까? 한 번에 one way로 가는 게 아니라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 투자자들 꼬시는 움직임을 만들어줘요. 자, 그러면 개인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몰리면서 매물대가 형성이 되겠죠. 자, 그 매물대가 형성이 되면은 이제 lockup 해제 당일에 어마무시한 물량이 쏟아져도 본인들이 원하는 가격대에 안전하게 팔고 나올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한 번의 상승이 크게 나올 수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근데 이 lockup 해제 코인 같은 경우에는 한 번의 상승이 나왔다가 폭락이 어마무시하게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차트를 보고 매매를 할 수는 없어요. 그 이유를 제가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여기 솔레이어 코인 보이시죠? 요번 연도 전형적인 lockup 해제가 이뤄진 그런 패턴을 보여주는데, 자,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상장 후에 조금씩 눌리다가 어마무시한 상승 나와주면서 결국에는 고점까지 가면서 400% 정도 상승이 나오는데, 자, 중간중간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움직임이 보이죠? 자, 이게 왜 그러냐면 한 번에 올려버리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탈 수가 없어요. 개인 투자를 꼬실 수가 없고, 한 번에 올리기에는 또 팔 때 한 번에 팔아버리면은 거의 뭐 그냥 본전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무빙 만들었다가 여기 동그라미 친 부분 lockup 해제 당일부터 어마무시한 물량이 쏟아지기 때문에 하락이 크게 나온다라는 거죠. 자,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차트를 보고 매매했으면 어떻게 느꼈습니까? 이 어마무시한 하락이 나오는 지점을 우리가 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으니까 차트 보고 때려 맞추기에는 힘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 중단도 더더욱 한 번도 안 깨진 시점에서 계속 잘 가다가 이렇게 큰 폭락이 나올 줄 누가 알고 이거를 진입을 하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하락을 볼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였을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그래서 lockup 해제 코인은 일단은 차트를 보고 매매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에서 중간중간 눌림목이 나올 때 매수 가격대를 잡아보고, 매도는 언제 해야 되겠습니까? lockup 해제 당일날 하는 게 아니라 lockup 해제 1주에서 2주 전에 지정가로 이렇게 안정적으로 고점에서 팔고 나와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 월드코인, 제가 lockup 해제 일정에 기반한 매매 타점을 잡아드려 볼 건데요. 제가 이거를 어떻게 잡아드릴 거냐? 자, 매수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매수는 가격대 구간으로 예를 들어서 뭐 2,000원에서 2,500원, 1,000원에서 1,500원 이런 식으로 뭐 구간대별로 분할 매수 진입하실 수 있게 드릴 거고, 하지만 제가 매도는 지정가로 드릴 거예요. 지정가로 드리면 그 지정가에 바로 거셔야 돼요. 왜냐하면 어마무시한 폭락이 나오기 전에 제가 비교적인 고점에서 팔 수 있는 지정가를 드리는 거라서 지정가만큼은 반드시 지켜서 걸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들도 이 월드코인 비교적인 고점에서 팔고 수익을 보고 나올 수가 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자, 제가 이 정보를 알려드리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무료로 알려드릴 수 있는 정보인데, 제가 영상에서 그냥 바로 공개를 해버리면은 또 다른 유튜버들이 영상 베껴서 찍고 도용하고 사칭하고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연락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 월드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에 기반한 매매 타점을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010-6743-6987 요 번호로 월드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 월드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월드코인 lockup 해제 일정에 기반한 매매 타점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여라도 영상 보시면서 번호 쳐서 보내는 게 좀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요, 링크 하나 제가 적어뒀어요. 자, 그 링크를 통해서 저한테 연락을 주셔도 되니까 그쪽으로 한번 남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월드코인 정말 큰 호재를 기다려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정보 빨리 받아가셔서 수익 벌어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고요. 빠르게 연락 남기시고 수익 벌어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심프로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